본격적인 선거를 보성군민께 보고드립니다.
전남 보성군이 추진하던 보성 600 사업을 올해 성공적으로 완성했던 김철우 보성군수가 재선에 도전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김철우에게 한 번 더 기회를 만들어 주십시오. 기대 이상의 보성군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
김철우 군수는 군정 예산 1조 원 시대를 열어가겠다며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김승남 국회의원과 손잡고 오직 보성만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성군 1조 원 시대 우리 김승남 위원장과 다시 손잡고 반드시 1조 원 예산 시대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중앙부처로 김승남 위원장과 손잡고 오직 보성군과 보성군민을 위해 뛰겠습니다, 여러분.
김철우 군수는 공약으로 농어민 수당 120만 원 확대 지급, 청소년 100원 버스 도입, 1천만 관광객 시대를 대비한 관광벨트 조성 등을 내놨습니다.
민선 8기 보성군수로 출마. 서울에서도 친구야 보성 가자. 부산에서도 친구야 보성 가자. 여러분, 친구야 보성 가자를 우리가 만들지 않았습니까?
뉴스픽처 이종현입니다.